Wildbrain.
시민들의 슈퍼맨 경찰관.
야, 진짜 맛있다. 그치, 누나? 응. <laughs>
어? 경찰 아저씨다.
내가 먼저 인사해야지.
꼼짝 마!
무서워, 누나.
경찰 아저씨한테 인사 안 해?
어, 얼른 집에 가자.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우와, 밤사이 비가 많이 왔나 봐.
그러게, 운동장도 다 젖었겠다.
에이, 축구하고 싶은데.
응? 다운이 너?
이번 한 번만.
다운아!
어?
꼼짝 마!
아, 안녕하세요.
그래, 학교 가니?
네.
조심히 가라.
휴, 큰일 날 뻔했다. 경찰 아저씨 너무 무서워, 누나.
나쁜 짓을 했으니 무섭지. 아, 학교 늦겠다. 빨리 가자.
어? 징검다리가 없어졌다.
비가 많이 와서 잠겼나 봐.
그럼 우리 학교 못 가?
어떡하지?
좋은 아침입니다.
아, 좋은 아침. 바지가 왜 그래? 다 젖었네.
아, 비 때문에 다리가 잠겨서 동생이 학교를 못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 건너편까지 데려다주고 왔습니다.
다리가 잠겼다고?
네, 초등학교 가는 길에 강 하나 있잖아요. 거기 징검다리요.
아, 안녕하세요.
그래, 학교 가니?
네.
조심히 가라. 이런.
누나, 징검다리 보여.
안 돼, 다운아. 너무 위험해.
에이, 누나 겁쟁이.
나 봐봐. 어이, 어이, 어이.
아, 너무 위험해.
에이, 누나 겁쟁이. 나 봐봐. 어이, 어이, 어이.
다운아, 빨리 돌아와.
못 가겠어, 누나. 으아!
다운아, 어떡해.
얘들아!
경찰 아저씨, 도와주세요.
걱정 말고 여기서 기다려. 알겠지? 자, 아저씨 머리를 끌어안아.
모자가.
위험해! 모자는 됐으니 꽉 잡아라. 괜찮니?
네, 정말 감사합니다, 경찰관 아저씨.
그런데 어떻게 오셨어요? 112에 전화도 안 했는데.
<laughs> 너희 목소리 듣고 바로 달려왔지.
우와! 리나, 경찰 아저씨는 원래 나쁜 범인 잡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범인도 잡고 우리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도와주시고 경찰관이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아, 그렇구나. 도둑 잡을 땐 무서운 호랑이 같았는데 아까는 멋있는 슈퍼맨 같았어. 경찰 아저씨 짱이야. 그런데 나 때문에 모자 잃어버리셔서 어떡하지?
아, 다운아, 너 오늘 미술 수업 안 됐지? 미술 도구 챙겨왔어?
당연하지.
<laughs> 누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아저씨 어디 계시지?
저기, 저기. 우와!
<laughs> 무슨 일이니?
감사합니다, 경찰관 아저씨! 이게 왜 이러지?
<laughs> 직접 만든 거니?
네, 동생이랑 같이 만들었어요.
마음에 드세요?
그럼 마음에 들고 말고 네가 직접 씌워줄래?
제가요?
그래, 어서. 어때? 잘 어울리니?
와, 최고예요.
<laughs> 진짜 멋있어요!
정말 고맙다. 이거 쓰고 힘내서 나쁜 사람들 다 잡고 사람들도 더 많이 도울게.